네, 안녕하십니까. 프로그래머 알바입니다. 어저께 제가 말씀드린 그 강의의 연장으로 코딩을 하면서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이 파이썬 화면을 띄워놓고 파이썬을 어떻게 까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강의를 다 올려놨으니 이 파이썬 화면이 없으신 분들은 그렇게 파이썬 화면을 깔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그 로그인 machine, QThread, queue me 이렇게 있죠. 복습 차원에서 한번 각 스크립트가 하는 역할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하나가 스크립트입니다. 스크립트 1, 스크립트 2, 스크립트 3. 자, 우선 로그인 machine 같은 경우는 GUI를 가져오고 저희가 만든 GUI가 있죠. GUI가 뭐냐면 이런 화면을 통틀어서 GUI라고, 그 다음에 이 화면을 윈도우, 이렇게 윈도우라고, 이 화면 속에 있어 이 각각의 기능들을 이제 위젯 기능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푸시 버튼, 뭐 각각의 버튼들이 있죠. 이 버튼들을 위젯 기능이라 하고요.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GUI를 가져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로그인 machine에서 로그인을 하게 됩니다. 저번에 그 QThread 1에서 로그인 시켰는데 실질적으로는 여기서 이제 로그인을 할 거고, 그 다음에 모든 thread를 통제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thread 1만 있는데 thread 2, thread 3, thread 4, thread 5를 이렇게 계속 가져올 거예요. 가져와서 얘네들을 전부 다 얘가 command center인 것처럼 다 이제 통제할 겁니다. 그런 상황이고, 이제 QThread 1에서는 계좌평가 잔고 내역을 가져올 겁니다. 그리고 키움파이는 절대 언어를 제공한다고 했어요. 그리고 절대 공용 바구니를 제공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서 보시는 게 가장 낫겠죠. 그리고 제 강의 방향은 이렇게 큰 산이 있으면은 큰 산 안에 여러 가지 나무들이 있잖아요. 또는 방법들이 있을 것이고, 수학이라면 뭐냐면 2 곱하기 2는 뭐 4, 뭐 2x제곱 플러스 x를 뭐 미분하게 되면은 뭐 4x 플러스 1이 나온다. 또는 적분하게 되면은 뭐 2x 플러스 1에 분의 1에 이런 공식들 있죠. 이런 공식들을 저는 외우라고 하지 않을 거예요. 이거 공식들을 그냥 갖다 쓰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큰 설명을 드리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큰 틀만 계속 제공해 드릴 거예요. 큰 틀을 제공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그냥 자기가 원하는 아주 중요한 부분에 코딩만 하시면 돼요.
이 큰 틀은 제공하니까 이 여기에 코딩, 그러니까 돈 되는 알고리즘만 코딩하시면 돼요. 이렇게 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실질적으로 여러 가지 사이트들에서 뭐 여러 가지 진짜 뭐 요즘에 뭐 자동 매매 치면 오토 클릭이나 뭐 여러 가지 상품들 있죠. 이 상품들에 대해서 뭐 겉은 또 화려할 수도 있는 것이고 뭐 여러 가지 뭐 그래프들도 이렇게 분봉도 왔다 갔다 하고 막 이런 것들이 많이 있죠. 이런 것들은 기능적 측면이에요. 얼마든지 만들 수 있다. 저도 여러분들에게 얼마든지 코드를 제공할 수 있고 가르쳐 드릴 수 있다. 뭐 이건 어려운 게 아니니까 얼마든지 가져올 수 있는 기능들이니까 이런 기능들을 일단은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이 돈 되는 코드. 이 돈 되는 코드는 아무도 오픈을 하지 않는다. 뭐 여러 가지 오픈된 것은 뭐 주식책을 보시면은 파동이라든가 여러 가지 기능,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방법들 있잖아요. 그 방법들을 알고리즘화 시키는 것은 이 프로그래머 정도 되면은 할 수 있는 거고 아마 여러분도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간단하니까. 우선 로그인 머신 먼저 쭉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키움에 대한 여러 가지 기능을 쓰기 위해서는 이렇게 특정 키움의 클래스들을 가져와야 된다. 그 중에서 이제 PyQt UIC 같은 경우는 UI 파일을 가져오기 위한 함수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희가 일단 특정 아까 UI 보셨죠? UI를 생성하고 저장하게 된다면 뭐 이제 여기다가 뭐 데빌 이래야 적을 수 있는 거고, 그러면 여기다가 처음에 데빌이라는 자기 이름을 UI 이름을 적어요. 적게 되면은 이 from 클래스에다가 상속을 받습니다. 첫 번째 상속받기. 그럼 from 클래스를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로그인 머신이라는 이 클래스에다가 다시 상속을 해드려요. 이렇게 상속한 다음에 이 from 클래스를 다시 어떻게 되냐, 초기화를 시켜줘야 돼요. 2 상속 3 초기화. 그 다음에 이 받은 이 UI가 상속되어 있는데 이 UI를 다시 한 번 더 셋업을 시켜줘야 돼요. 그래야지 UI가 화면이 땅 하고 뜹니다. 이거 왜 이렇게 되는지 공부하고 싶으시면 공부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흐름만 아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은 프로그램을 공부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그 자동 매매를 만드시는 분들이지 기능적으로 만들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해야지 GUI가 땅 하고 뜬다 하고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여기서 잠깐 설명드릴 게 차후에 저희가 thread를 이렇게 많이 만들 거잖아요. 각 기능들을. 그 기능들을 이렇게 다 받아 오셔야지 얘를 사용할 거다고 선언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선언을 해줘야지 이 로그인 machine에서 얘들을 컨트롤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선언이 안 돼 있으면은, 여기서 선언이 안 돼 있으면 로그인 machine에서는 얘들을 컨트롤 할 수 없다. 컨트롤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컨트롤 할 수 있는 선언이 필요하다. 선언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from queue이라는 스크립트에, 이 queue이라는 스크립트의 소문자입니다. import queue을 가져온다. queue이 뭔지 볼까요? 예, queue은 클래스입니다. Large capital이죠. Capital queue의 능력을 가져오겠다. 그러면 얘는 이제 queue이라는 스크립트에 large K queue이라는 클래스를 컨트롤 하겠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qthread1에 thread 1이 뭔지 볼까요? 예, 클래스죠. thread 1이라는 클래스를 통제하겠다는 뜻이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통제할 거고 나중에 thread를 만들더라도 여기에 갖다 붙이시면 돼요. 응용편입니다. 이거는 누구든지 얼마든지 붙일 수가 있어요. 자기가 나 돈 되는 알고리즘 한 개 만들었어. 갖다 붙이면 이 돈 되는 알고리즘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저희가 UI까지 끝났죠. 이렇게 끝났고 그 다음에 이 부분 설명 안 드렸는데 그 QMain window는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린 window를 띄우는 어떤 그 키움 클래스고 위젯은 그 버튼들이죠. 버튼들을 다 통제할 수 있게끔 이렇게 또 상속을 받아왔습니다. 이렇게 또 초기화를 시켜줬으니까 큰 문제 없고 args랑 care args는 저번에 말씀드렸으니까 그냥 생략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이런 것까지 설명드리면 늦어져요. 자, 제일 처음에 그러면 아까 전에 여기서 키움 클래스를 상속받았으니까 다시 한번 더 계속 이렇게 키움, 키움, 키움 치기 어렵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저희가 알 수 있는 어떤 이름의 방에다가 key self k라는 방에다가 키움을 상속시켜 줍니다. 이때 저희가 이 키움이 그 singleton이 아니게 되면은 상속할 때마다 주소가 달라져서 얘도 들어갔다가 얘도 들어갔다 얘도 들어갔다가 나중에 아무것도 되지 않아요. 하지만은 지금 현재 키움은 singleton이기 때문에 한쪽 방에만 계속 이렇게 한쪽 방에 그 능력이 쌓이게 됩니다. 즉 이게 뭐냐, self k는 1이다. 나중에 self j라는 걸 만들어요. j를 만들어서 키움을 넣어도 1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똑같은 거예요. 왜? Singleton이니까.
자, 그러면 이 self k는 이 키움 스크립트의 키움 large capital 키움이라는 클래스와 동격입니다. 이제 같은 거예요. 자, 이제 같은 거고 이런 상태에서 그 로그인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로그인은 간단해요. 뭘 하냐? 저희 집 컴퓨터에서 comconnect라는 명령을 주게 되면은 키움 서버는 on event connect라는 능력에 이렇게 로그인 제대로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그러니까 단어를 전달하거든요. 전달할 때 이 로그인 슬롯에다 다시 이렇게 전달하게 돼요. 저번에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자, set signal slot, 그 받을 수 있는 어떤 환경, 아까 전에 슬롯 있죠? 슬롯을 이렇게 set signal slot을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잘 보시게 되면 키움 K에, 자, K는 아까 뭐라고 했죠? large capital 키움에 대한 클래스라고 했죠? 클래스에 키움이라는 언어를 쓸 거예요. 자, 키움이라는 언어가 뭐냐 보니까 아, 키움이라는 언어는 저번에 말씀드렸던 그 키움 증권 클래스를 사용할 수 있게 하는 QAX 위젯이다. 이 QAX 위젯이 이렇게 registry에 들어갔다. 그러면 키움에 대한 모든 함수를 사용하고 그리고 클래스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얘 이름이 필요하구나 라는 것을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self k에, 그러니까 키움이라는 클래스에 키움이라는 마법의 언어를 사용했어요. 절대 언어입니다. 이걸 사용해야지 on event connect라는 키움 함수입니다. 이거는 키움 함수를 사용할 수 있다. 즉 이걸 사용하기 위해서는 앞에 이게 반드시 붙어야 돼요. 자, 그러면 요것을 이제 로그인 슬롯에다가 이제 던져주는 방까지 만들었어요. 로그인 슬롯은 만약에 0이 들어오게 되면 로그인 성공. 그럼 로그인 성공을 이렇게 띄워야겠죠. 그 다음에 100이 들어오게 되면 사용자 정보 교환 실패. 그 다음에 번호 실패. 이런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을 하게 됩니다. 제일 처음에 이렇게 슬롯을 만들어 주고 그 다음에 그 로그인 이벤트 루프란 게 있어요. 이것도 제가 앞서서 설명해 드렸던 것 같은데 중요한 거니까 다시 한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 집 컴퓨터, 이걸 보고서 집 컴퓨터에서 이렇게 보내고 난 다음에 얘가 쭉 다음 코드들을 실행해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로그인 정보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계좌 뭐해서 주문을 하고 싶다. 주문하고 싶으면 반드시 계좌번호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 계좌번호는 안 가져왔는데 주문이 들어갔으니까 오류가 떠버려요. 그러니까 키움 서버에서 이 로그인된 정보를 다 가지고 올 때까지 이 밑에 있는 코드들이 실행되면 안 됩니다. 이것을 막아주는 게 Q 이벤트 루프예요. 얘가 뺑뺑뺑뺑 돌다가 어? 여기 제대로 들어왔네? 그러면 이제 로그인 이벤트를 풀어주면서 그 다음 코드가 실행되게끔 만들어줍니다. 자, 그러면 이벤트 루프의 역할을 아시겠죠? 자, Q 이벤트 루프로 선언해주고 그 다음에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볼까요? 이제 로그인 signal login com connect를 실행한다. signal login com connect가 뭐죠? 보시니까 아, 여기로 갔습니다. 여기로 가서 self k 키움이라는 걸 반드시 필요합니다. dynamic query라는 걸 쓰기 위해서는 com connect 이제 보냈습니다. 보내자마자 뭘 실행하냐면 로그인 이벤트 루프를 실행을 시켜줘요. 자, 실행시켜주면 얘가 이제 막 다 될 때까지 막아줍니다. 자, 이렇게 막아주고 키움 서버가 만약에 3초 뒤에 로그인을 다 완료하고 쭉 로그인 성공이라 던져줍니다. 던져줄 때 어디로 간다 했죠? 그렇죠. 우리가 이전에 만든 로그인 슬롯에다가, 이 로그인 슬롯에다가 던져줘요. 이렇게 던져주고 이 던져준 값을 다시 일로 들어갑니다. 여기 들어가게 되면 로그인 성공이라고 최종적으로 뜨게 돼요. 자, 로그인 이렇게 하면 로그인이 끝났습니다. 훌륭합니다. 이제 로그인이 끝났고, 자, 그러면 로그인 되는 중에 만약에 로그인 성공이 딱 됐습니다. 로그인 성공이 되는 순간 저희는 뭐가 필요하죠? 계좌번호가 필요하죠. 로그인이 성공되면은 계좌번호를 일단 가져가야겠다. 자, 계좌번호를 한번 가져와 볼까요? 자, get account info란 것을 함수를 실행시켜줬어요. 그러면 이게 뭐지? 가다 보니까 쭉 보니까 아, 여기 있네. get account info는 self k의 q 이란 게 반드시 아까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게 마법의 언어입니다. dynamic query를 쓰기 위한 get login info string acc account 어저께 제가 말씀드린 거죠. Get login info 이걸 쓰게 되면 여기에다가 뭘 던져주냐면 저희가 알고 있는 계좌번호들, 저희가 계좌번호 3개다 이렇게 세미콜론으로 이렇게 구분해서 던져주거든요. 이렇게 던져주게 되면은 여기에 다 저장이 됩니다. 이제 저장된 것을 저희는 어떻게 해야 되죠?
일단은 이 저장된 것을 이렇게 분리를 시켜줘야 돼요. 이 세미콜론으로 분리되어 있으니까 이 세미콜론으로 분리된 것을 잘라서 얘 먼저 던져주고, 그 다음에 얘 먼저 던져주고, 그 다음에 얘를 던져줘요. 이렇게 던져준 다음에 뭐 하냐면 어저께 제가 설명드렸던 ACC combo box에다가 added item, added item 제가 말씀드렸죠. added item을 하게 되면 그 combo box에다가 특정 제가 원하는 값을 집어넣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added item을 넣게 된다면 저희가 원하는 계좌번호를 쭉쭉쭉쭉쭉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지금 현재 제가 뭘 하고 있냐면 저희도 컴퓨터가 지금 돌아가는 게 없으니까 이렇게 지금 그 뭐냐 프로그램 돌아가고 있어요. 프로그램 돌아가고 있어가지고 이 만약에 이 프로그램을 키게 되면 저게 꺼지거든요. 꺼지니까 지금 켜지를 못하겠어요. 일단은 나중에 다시 한 번 더 올리도록 할게요. 이게 확실히 돌아가는 부분들은 다음 강의를 연달아서. 자, 그러면 ACC combo box에 added item n을 해준다. 그러면 뭐냐면 이게 제가 combo box를 한 개 만들어 볼게요. Combo box가 어디 있죠? 어저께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있죠? Combo box. 자, 여기서 계속 이 combo box에다가 제가 원하는 계좌번호를 집어넣을 거예요. Combo box 이름은 보시면, 잠시만요. Combo box 이름은 뭐 본인들이 원하신 게 돼요. ACC 뭐 철수, ACC 굴, 뭐 굴이라 치고 어떻게든 요게 이제 저희가 원하는 계좌번호를 집어넣을 건데 object 이름이 ACC 굴이었죠. 이 ACC 굴을 뭐냐면 여기다가 이름을 집어넣는 거예요. ACC 굴에다가 added item 얘를 계속 추가시키겠다. 그럼 톡톡톡톡톡 붙어요. 저 같은 경우에 ACC combo box를 했는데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제가 여기 보면 이게 ACC combo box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계속 집어넣을 거예요. 이렇게 집어넣을 거고, 자, 여기까지 집어넣는 것까지 완성됐습니다. 자, 그러면 로그인도 완성했고, 그 다음에 저희 계좌번호도 다 가지고 왔어요. 훌륭합니다. 예, 여기까지 끝났고, 그러면 저희가 이제 뭘 해야 되냐? 뭘 해야 되죠? 그렇죠. 계좌 평가 잔고 내역을 가지고 와야 되죠. 계좌 평가 잔고 내역은 누가 하느냐? 얘가 합니다. qthread 1이에요.
qthread 1을 어떻게 할 거냐면 call account를 클릭하게 되면은 clicked 뭐가 연결되냐면 self acc cacc 라고 이게 실행이 돼요. 그러면 call account를 클릭한다. call account가 뭔지 볼까요? 계좌 정보 가져오기가 저는 call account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뭐 새로 만들고 싶다. push button. Push button을 이렇게 만들어요. 이렇게 만들어서 얘가 계좌 정보 가져오기 이렇게 만들잖아요. 자, 만들게 되면은 이게 push button이 아니라 뭐 acc get acc 뭐 info get 이렇게 뭐 이름을 쳐주세요. 쳐주면 이렇게 여기에 이름이 들어가게 되고 이걸 클릭하게 되면 뭐가 연결되냐면 self acc를 클릭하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고 요것을 클릭하면 이 self acc get이 어딘지 볼까요? 아, 여기 있습니다. 뭐라 했냐면 선택 계좌 정보 가져오기를 프린트한 다음에 thread 1을 드디어 실행을 시켜줍니다. 즉 이걸 클릭하게 되면 thread 1이 실행돼요. 요게 실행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끝났습니다. 나중에 뭘 하냐면 여기다 계속 이렇게 어떤 명령을 줄 거예요. 여기에 뭐 클릭해라, 클릭해라, 클릭할 때마다 모든 이렇게 thread들이 실행되거나 또는 저희가 장중 종목을 포착해야 되잖아요. 포착할 때 어떤 식으로 하냐면 타이머를 줘요. 뭐 타이머를 시간을 줘가지고 1초마다 얘가 땡땡땡 계속 돌아가게 만들어요. 특정 thread가. 그럼 특정 thread는 그 1초마다 변동폭이 큰 종목들을 계속 searching을 해요. 그러다가 걸렸어. 걸리게 되면 저희가 매수 매도하는 창으로 쑥 던져줍니다. 이런 작업을 할 거예요. 이런 작업들을 할 수가 있어요. 여기다가 여기에 이 파트에 상당히 많은 이제 정보들이 이렇게 여기에 붙을 거예요. 여기에. 여기 붙고 그 다음에 여기 능력을 가져오는 얘 붙고요. 이런 상황이고 현재 가면 계좌 정보까지 가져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qthread를 얘가 이제 와, 엄청 많죠. 이제 여기서는 이제 엄청 많은 일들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qthread 1에서는 계좌 평가 잔고 내역을 가지고 올 거예요. 그 가지고 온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 강의 설명을 드리겠고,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던 이 마법의 언어 키움에 대해서 잠깐 설명하고 말씀드릴게요. Singleton이 중요하니까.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singleton을 이렇게 해놓게 되면은 얘는 절대적인 i가 됩니다. 절대적인 i가 되고 여기서 또 절대 언어를 가지고 왔어요. 제가 CLSID, 이거는 나중에 이게 이것도 다 설명드리면 또 길어지니까 여튼 이런 걸 가져왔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키움에 대한 함수나 클래스를 사용할 수 있는 기법이에요. 방법이에요. 그럼 셀프 키움을 쓰게 되면은 이것만 있으면은 모든 그 키움 증권에 대한 기능들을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 아까 전에 그래서 이 셀프 키움이 계속 붙었죠. 키움, 이 on event를 클릭하더라도 키움이라는 것이 계속 붙었습니다. 자, 이렇게 마법의 언어를 만들어줬고, 그 다음에 여기 새로운 것들이 붙어 있어요. 전체 공유 데이터. 이게 뭐냐면은 이 all store code라는 것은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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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공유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만약에 여기서 이 값을 바꿨어요. 그러면 얘도 이 바뀐 값을 읽어올 수 있습니다. 자, 이걸 어떤 역할을 하냐면 여기서 만약에 종목을 바꿔버렸어요. 그러면 이 로그인 머신에서 종목 바뀐 걸 캐치해서 이것을 그 매수 매도 하는데 던져줘요. 가면 장중 포착 주문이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충분히 응용할 수 있습니다. 또는 이렇게 데이터들을 여러 군데 분산시키지 않고 한 군데에서 이렇게 관리할 수 있어요. 이게 단점도 있는데 그 단점을 잘 해결할 수 있으면 장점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점은 뭐냐면 얘랑 로그인 머신이랑 키움이 동시에 얘를 그 접속을 해요. 그러면 꼬이겠죠, 약간. 그러니까 이 동시성, 그러니까 이게 동시적으로 이게 그 접속하는 걸 막기 위해서는 코드적인 기술이 약간 필요합니다. 그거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자, 이 상태로 이제 다시 정리하자면 얘는 절대적인 아이고 이렇게 절대적인 기능들이 있다. 그리고 로그인 머신에서는 로그인을 했고 GUI를 가져왔고 로그인도 했고 그 다음에 계좌 번호도 가지고 왔다. 그리고 모든 thread를 이렇게 통제하려고 하고 있다. thread를 통제하기 위해서는 푸시 버튼이라는 걸 사용했고 푸시 버튼을 이렇게 클릭하면 된다. 그리고 푸시 버튼을 이렇게 클릭하게 되면 thread 1이 돌아간다. 그러면 thread 1은 뭐냐? thread 1은 계좌 평가 잔고 내역이다. 계좌 평가 잔고 내역을 가지고 있기 위해서는 이제 또 기술적인 기능들이 필요한데 이 부분은 좀 길어질 것 같으니까 다음 강의에서 말씀을 드리겠다. 그리고 다음 강의에서 제가 코드를 업로드해 드리겠습니다. 이 코드죠. 제 생각인데 하나 말씀드린 건데 이 정도면 거의 끝났어요. 이제 TR 요청이라고 있는데 TR 요청도 여기서 하고 있거든요. TR 요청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실시간 매수매도, 그 다음에 계좌 그 업데이트 하는 거, 그 부분만 하면 아마 끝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저는 이제 틀을 만들었으니까 그 틀을 어떻게 응용하는지는 이제 본인들이 하시는 거겠죠. 일단 여기까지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